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대니쌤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 두 편의 녹화를 연이어서 하고 있고요. 어, 여전히 밖에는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 앞에는 지금 또 귀여운 일 반과 이 반 남학생들이 선생님과 함께 공부하고 싶어서 제 발로 찾아왔어요. 절대 제가 끌고 온 거 아닙니다. 자, 한마디씩 인사해 주실까요?
안 하 세
영
아, 예. 네, 상태가 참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우리 십이 번 지문 같이 한번 들어가 볼 거고요. 어, 잠시만요. 얘가 오늘따라 음, 네, 십이 번 지문 여기입니다. 기계가 오늘 아이패드도 습기를 머금었나 봐요. 이게 작동을 제대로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 겁니다. 원래 빈칸을 먼저 보려고 했는데 빈칸이 볼 게 없어요. 그러나 빈칸, 뭐 뭘 봐야 될지 모르겠죠. 그래서 우리는 일단 주어진 문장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고객들은 이메일을 좋아합니다. 왜? Because 다음 바로 이유가 나오죠.
네.
It's easy to use. 뭐 하기 쉬워요?
사용하기 쉽.
사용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it gives them. 잠시만. 근데 여기서 그럼 it이 가리키는 건 뭐지?
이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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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and 뒤에 나온 it 역시도 이메일을 가리키는 거겠죠.
네.
맞아요. 어, 이메일은 gives them, 그들에게, 즉 고객들에게 immediate access to organizations, 그 조직, 쉽게 말하면 회사라고 우리 번역해도 상관없겠죠. 업체나 회사를 얘기하는 걸 거예요.
네.
그래서 업체에 대한 즉각적인 access, 접근을 부여해 준답니다. 그러니까 업체로 바로 연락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하죠, 이메일은.
음.
그러니까 고객들은 이메일을 좋아한대요. 혹시나 물건 사고 이메일에 이메일로 업체에 항의해 본 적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적은 예, 없죠.
아니요, 아직 한 번 없어요.
물건을 별로 구매를 해본 적이 없죠. 음, 선생님은 이메일로 자주 항의를 하기도 하고 또 칭찬 letter를 보내주기도 하고 그런 일을 많이 합니다. 자, 조금 더 읽어볼게요.
음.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 건지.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경우 고객들은요, receive an automated response. 아, 어떤 응답을 받는데요?
자동화된.
자동화된 응답을 받는데요. 근데 그 자동화된 응답이 indicating, 현재 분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구조 맞죠? Indicating that, that 이하라는 것을 나타내서 보여주는 자동화된 응답이요. 뭘 나타내 보여주는 거냐면 their email, 그들의 이메일이 has been received. 아, 수신되었다. 그들의 이메일이 받아들여졌다라는 걸 나타내서 보여주는 그런 자동화된 응답이요. 고객님 이메일 잘 받았습니다. 이런 자동화된 응답이 어, 응답이 주로 응답을 주로 고객들이 받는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음. 네.
자, 그 다음 and 뒤에 있는 stating은 어디와 연결된 ing일까요?
어,
앞에 쭉 가서 indicating, 그렇지.
여기 indicate.
indicating과 같은 현재 분사로서 역시 앞에 있는 response를 꾸며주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해했나요?
네.
state 역시 언급하다 이거죠.
네.
자, 언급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요거 when 주의해야 돼요. state란 동사는 타동사로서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입니다. 그리고 when이 이끄는 절은 무슨 절? 명사절. 목적절이니까 명사절이죠.
음, 명사절. 네.
예. 그러면 when이 명사절을 이끌고 있다면 이 when은 부사예요? 아니면 의문사예요?
의문사.
의문사. 그렇지. 이거 간접 의문인 거 아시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간접 의문이고요. 번역을 할 때는 뭐뭐 할 때가 아니라 그래서 언제 뭐뭐 하는지 이렇게 번역을 해주면 되겠죠.
네.
언제 그들이, 즉 고객들이 can expect to get a response, 제대로 된 응답을 받을 수 있는지, 그걸 언제 기대할 수 있는지 이걸 언급해주는 그런 자동화된 이메일을 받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이해됐니?
네.
음. 사실 이런 이메일 받으면 어떨 것 같아? 고객님 안녕하세요. 고객님의 이메일을 잘 받았습니다. 정확한 대답은 다음 주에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느껴져?
아, 좀 짜증, 짜증나요.
별로예요.
기분 좋아요? 어떤 친구는 기분 좋다고 그러고 윤호는 좀 짜증이 난다 그러는데 너무 기- 자동화된 응답 들으면 솔직히 말하면 뭐지?
좀 짜증, 네.
이거 그냥 자- 기계가 자동적으로 응답해 준 거 아닌가? 약간 언짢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바로 그 뒤에 however 하고 한번 틀어버려요. 하지만 이런 이메일. 아, 물론 뭐 아직 어떤 얘기 나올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이 만약 작가라고 생각하고 유추해 보건데 하지만 이런 이메일은 충분치 않습니다. 이런 얘기 나와야 좋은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런 취지의 정답을 이제 골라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으니까 조금만 들고 판단해 볼게요. Some years ago, 몇 년 전에. 아, 구체적으로 이제 뭐가 나오는 거지?
이해가
예시가 등장합니다. 맞죠? 이 예시를 좀 더 읽어보면 이제 우리는 어떤 게 빈칸에 들어가야 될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A clothing company, 한 의류 회사가 used to send out. 자, 우리 used to라고 하면 과거의 습관을 가리키는 표현이죠. 어떻게 번역하면 돼요? 뭐뭐 하곤 했다.
했다.
그렇지. 음. Send out an automated reply that read. 자, 뭐라고 쓰여져 있는 자동화된 응답을 보내곤 했냐면 While we cannot get back to you personally. 아, 그러니까 우리가 고객님들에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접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없습니다만 we do appreciate your input. 당신이 투입해 준 거, 즉 당신의 어떤 그 의견 이런 걸 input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당신의 의견을 do appreciate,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자동화된 응답을 그냥 이렇게 보내는 어, 보내곤 했다는 거죠. 이해됐니?
네.
근데 그런 응답이요. 여기서 말하는 that response는 그럼 자동화된 응답이죠.
네.
이런 자동화된 응답은 제공을 해준 게 아니라 아, 제공을 한 게 아니라 didn't provide, 제공을 해주지 못했답니다. 어떤 걸 제공해주지 못했냐면 much satisfaction, 충분한 만족감, 맞니?
네.
혹은 a feeling of connectivity, 고객과 회사 사이에 잘 연결되어 있는 거, 그런 감정, 연결감 이런 것들을 제공해주지는 못했다.
음. 못했다.
아, 그럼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될지 알 것 같은데. 예, 이메일, 자동화된 이메일은 결국 고객들을 만족시키지 못했다.
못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고객이 만족할 수 있을까? 자동화된 응답이라 할지라도 뭔가 좀 정성껏,
진정성.
성의 있는
성의 있는 응답. 그렇지. 그렇게 흘러가야 당연히 맞는 거겠죠.
네.
보기로 한번 가볼게요. 바로. 자, 일 번. Most, cus- most customers. 대부분의 고객들은 assume that. 우리 assume 어떤 의미더라?
추측, 가정.
추정.
추측하다, 추정하다, 가정하다 이런 거죠.
네.
그들의 응답들이 중요하다는 점을 가정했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당연히 고객을 얘기하는 건데 아니, 고객들이 고객 응답이 중요하다고 가정한 거예요?
아, 좀 아닌 것 같아요.
누구의 응답이 중요한 거예요? 회사의 응답.
회사, 회사.
그렇지. 고객이 인풋을 제공했을 때 그에 따른 회사의 응답이 중요한 거잖아. 일 번은 핀트가 어긋났습니다.
네.
Check it out.
음.
제껴버리시고요. 자, 이 번 even, 심지어 automated responses, 자동화된 응답이라 할지라도 need to be phrased. phrase라고 하는, 하는 것은 뭐 잘 쓰다 이런 거잖아요.
네.
잘 쓰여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것도 appropriately라고 했으니까 적절하게.
적절하게.
이 번 어때요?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괜찮죠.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점 하나 찍어둘게요.
삼 번 follow up emailing. follow up 하면 뒤따르는 이거니까 뒤따르는 이메일 보내는 것. 그러니까 이 뒤따르는 이메일은 is needed to increase customer responses. 고객의 응답을 증가시키는 증가시킬 필요가 있다. 음, 추가적인 이메일이 고객 응답을 증가시킬 필요가 있다.
음.
이거는 약간 관련성이 없는 이야기죠.
네.
사 번이요. Consumers, 소비자들은 get angry, 화가 난답니다. When they realize the email is automated. 자동화된 이메일일 경우에. 만약에 뒤에 계속 자동화된 이메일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손수 쓴 편지 얘기가 나오면 사 번도 가능성은 있어 보이죠.
네.
그래서 일단 요것도 점 하나 찍어둘게요. 오 번 sending and receiving emails. 이메일을 보내고 받는 것은 is time consuming and expensive. 시간이 소비되어진 일이고 비싼 일입니다. 이메일 자체가 필요 없다는 얘기인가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아니죠.
이건 너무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번 아니면 사 번인데요. 자동화된 이메일이랄지라도 잘 쓰자. 이건 이 번일 거고요. 음, 자동화된 이메일보다는 손으로 쓴 게 좋다라면 정답은 사 번일 거예요.
네.
이해됐니?
네.
이제 마저 읽고 판단을 한번 해봅니다. 어, 연구가 나옵니다. Researchers, 연구자들인 주디 스트라우스라는 사람과 도나 힐이라는 사람은 in one of the first major studies, 주요한 첫 번째 연구들 가운데 하나의 연구에서, 자, 근데 뭘 다루는 연구였니? covering 하면 무엇을 다루다 이런 거였지.
네.
그지? 뭘 다룬 연구였냐면 consumer complaints sent by email입니다. 이메일로 보내어진 소비자들의 불만 사항들을 다루는 그런 첫 번째 주요한 연구들 가운데 하나의 연구에서, 요까지 이해됐니?
음. 네.
Found that that 이하를 밝혀냈어요. 자, 뭘 밝혀냈냐면 less than half니까 절반보다 많은 거야, 적은 거야?
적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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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략 사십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근데 firms라고 했으니까 요거 회사인 거 알죠, 여러분?
네.
회사들 가운데, 전체 회사들 가운데 예를 들어 백 곳이라 가정해 보자면 절반도 안 되는 회사, 즉 사십칠 퍼센트 정도의 회사가, 근데 그 다음에 studied, created 되어 있는 거 이런 거 주의해야 돼요. 연구했다, 창조했다, 그거 안 되죠.
음.
가장 가까이, 그러니까 앞에 있는 동사처럼 보이는 녀석은 이럴 때 동사가 아니라 뭐라고 했더라? 분사. 그렇지. 요건 과거 분사.
오호.
하나만 어, 과거 분사가 하나만 쓰여도 충분히 앞에 있는 녀석 꾸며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연구되어진 회사들 가운데 절반도 안 되는 약 사십칠 퍼센트 정도의 회사만이, 요까지 주어인 거 아셨죠? 그러면 that 이하의 동사는 created 요겁니다.
네.
이해했어요?
네.
음, 만들어냈답니다. Higher customer satisfaction, 좀 더 높은 고객 만족도를 이끌어냈답니다. 뭘 가지고서? With their in-kind email responses. 여러분, in-kind가 어떤 의미죠? 밑에 뭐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받은 것과 같은 종류.
받은 것과 같은 종류의.
그렇지. 받은 것과 같은 종류의. 즉 회사 입장에서 회사가 고객들로부터 받은 것과 똑같은 종류의 응답으로 고객들의 만족도를 더 높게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아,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이 their가 누군지를 알아야지만 여러분 해석을 명확하게 할 수 있어요.
음.
이 their는 누굴까요? 회사일까요? 즉 앞에 나온 firms일까요? 아니면 뭐 customers를 얘기하는 걸까요?
그들이 받은 이메일과 똑같은 종류의 이메일 반응들을 고객들에게 돌려준 거예요.
회사.
회사, 그렇지.
오.
이 their가 가리키는 것은 firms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 firms를 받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니?
네.
고객들은 이메일 쓸 때 어떻게 써요? 회사님 안녕하세요. 뭐 자동화된 이메일 쓰니?
아니.
아니요. 전부 개별화된 메시지를 쓰죠.
네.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그거를 자동화된 이메일로 보내버리면 고객 입장에서는 당연히 짜증나지. 근데 그렇게 한, 게- 한 것이 아니라 자동화된 이메일을 할지라도 고객들이 보낸, 회사 입장에서는 고객들로부터 받은 이메일과 똑같은 종류의 이메일을 보내줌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높인다는 얘기잖아. 이해됐니?
네.
어, 이 부분 좀 어려운 부분인데 잘 이해하신 거 맞죠?
예.
좋습니다. 자, 그 결과적으로는 they, 그들은 found that, that 이하를 알아냈는데 simple things, 단순한 것들이 make a difference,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그 단순한 것들이 뭐지?
음.
그것만 알면 정답 나온다, 그지?
네.
This included, 이것들은 포함하는데, 이것은 포함하는데 일단 첫 번째 뭘 포함하냐면 fast response. 야, 우리가 일 년 전에 보낸 이메일을 일 년 뒤에 회사가 응답해주면 그게 아무리 친절하고 개별화된 메시지라 해도 기분 좋겠니?
아니요.
어, 화나죠. 그지? 그래서 첫 번째 신속한 응답이 포함되고요. 됐니? 두 번째, 이메일은 이메일인데 어떤 이메일? That address the specific problem.
구체적.
우리 address라고 하면 주소라는 의미도 있지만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는 주로 어떤 의미로 쓰이더라?
다루다.
오, 선생님 미리 가르쳐 준 적도 없는데 이 친구들 너무 대답을 잘합니다. 훌륭한 아이들이에요. 다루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즉 어, that으로 끊어야 되겠지. that 앞에서 끊고요. 음, 구체적인 문제를 다루는, 그러니까 특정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그런 이메일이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뭐 자동화된 단체 메시지가 아니라 고객의 상황에 맞는 그러한 특정한 상황을 다루는 이메일이면 좋겠다라는 거죠. 세 번째, 어떤 걸 포함하고 있는 이메일이 좋겠다는 거예요. 이메일은 이메일인데 역시 that 이하가 꾸며주고 있는 구조인 거 알겠죠?
네.
Was signed with a real person's name. 진짜 사람의 이름으로 서명이 되어 있는 그런 이메일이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냥 고객 서비스 센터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라 뭐 데니, 고객 서비스 관리부장 데니가 보내는 이메일이다.
음.
이렇게 돼 있으면 좀 감동을 받겠죠, 고객 입장에서.
음.
근데 여러분, 이게 개별화된 메시지이긴 한데 여전히 자동 메시지죠.
네.
그러면 정답 몇 번으로 가야 돼요?
이 번.
그렇지, 이 번이죠. 사 번 같은 경우는 음, 자동화된 메시지 자체가 뭐 자, 메시지가 자동화되어 있다면, 이메일이 자동화되어 있다면 무조건 화가 날 거다. 그러니까 무조건 손으로 써야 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잖아요, 지금. 그지? 그러니까 정답 확실하게 몇 번이요?
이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변형되면 좋을지는 음, 여러분한테 보여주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쌤 개인적으로는 단락 순서 묻는 문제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주제도 좋았고요.
음.
주제도 참신했고 아무리 자동화된 메시지를 할지라도 어떤 메시지가 좋다는 거지? 좀 개별화된 메시지가 좋다, 이런 이야기였고요. 단락 순서 묻는 문제로 보자면 본격적으로 작가가 얘기하고 싶어하는 부분이 나오는 however부터 A 단락이요.
음.
묶었나요?
네.
그 다음 실제로 근데 그런 자동화된 메시지는 고객들을 만족시켜요, 만족시키지 못해요?
잘
네, 만족시키지
못해요.
만족시키지 못해.
못합니다. 그래서 that responses didn't provide 부분이 B 단락이고요.
마지막 이 두 연구자가 나왔었어요. 그죠?
네.
음, 주디란 사람과 도나란 사람이 연구한 연구 결과물 막판 결론 단락을 C 단락으로 묶어주시면 단락 순서 묻는 문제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됐나요?
네.
네. 어, 비 오는 날 이렇게 공부 같이 해준 우리 친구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뭐 한마디씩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볼까요? 우리 윤호부터 한마디 하시죠. 네.
어, 어, 이제 백팔십 일인데 모두들 화이팅!
네, 귀여워 죽겠습니다. 네, 우리 승현이 한마디 하시죠.
뭐 그냥 모두가 다 열심히 했으면 좋겠네요.
네, 모두가 다 열심히 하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금강이도 아니고 동강이도 아니고 우리 은강이 한마디 하시죠.
예, 예, 유월 영어 일 등급을 목표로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을 공, 여러분 앞에서 지금 우리 은강이가 영어 일 등급을 꼭 받겠다고 약속한 거 맞죠?
네.
네, 역추적해서 지구 끝까지 쫓아가겠습니다. 이 등급 받기만 해봐 아주 그냥. 자, 이제 우리 신유 한마디 하시죠.
저도 이제 다 같이 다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 같이 다 열심히 하는 우리 삼 학년 됩시다. 마지막, 예, 저희 반 귀염둥이 재준이 한마디 하시죠.
유월에 다 같이 일 등급 한 십 퍼센트가 되도록.
노력하자 이 말이죠.
예.
야, 우리 재준이도 그 십 퍼센트에 들 거죠?
예.
예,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들의 응원 메시지 잘 들으시고 오늘도 힘내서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바이.